날을 앞두고 또 이런 소식을 전해드리게 됐는데요. 어, 일부 어린이 용품과 장난감에서 기준치를 초과하는 중금속과 환경 호르몬이 검출됐습니다.
네, 해당 제품들에 대해서는 회수 명령이 내려졌는데요. 왜 이렇게 고쳐지지 않는 걸까요? 김희용 기자가 자세히 보도합니다.
아이들에게 배변 교육을 할 때 쓰는 유아용 변기입니다. 아이가 앉는 부위에서 환경 호르몬인 프탈레이트계 가소제가 기준치의 백칠십육 배나 검출됐습니다. 이 유아용 턱받이들과 욕실화에서도 같은 유해물질이 각각 기준치의 백오십일 배, 이백삼십팔 배까지 나왔습니다. 플라스틱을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 쓰이는 프탈레이트계 가소제는 다량 노출되면 간이나 신장 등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. 몸에 해로운 중금속 범벅인 어린이용 장신구들도 적발됐습니다. 이 어린이용 반지에서는 납과 카드뮴이 각각 최대 사백삼십이 배, 이십칠 배까지 초과 검출됐습니다. 국가기술표준원은 이처럼 환경 호르몬과 중금속이 초과 검출된 어린이 용품 등 열두 개 제품에 대해 리콜 명령을 내렸습니다. 업체들은 해당 제품을 수거하고 이미 판매된 제품은 다른 제품으로 교환해줘야 합니다. 리콜 제품에 대한 상세한 정보는 제품안전정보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국가기술표준원은 어린이 용품을 구매할 때 정부가 안전성을 인증한 케이씨마크를 확인하고 구매하도록 권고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희용입니다.